오늘은 이 중에서 좋아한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나는 이 즐거움을 포기할 의사가 있는가? 정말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 갈급함 어느 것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거룩한빛 광성교회 고등부에서 이 학년 오 반 담임을 맡고 있는 교사 박창돈이라고 합니다. 지난 한 주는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 참 기적처럼 느껴져서 감사한 한 주였습니다. 우리 고등부는 전도사님들, 선생님들, 학생들 간에 너무나도 달라요. 서로 너무나도 다릅니다. 나이도 다르고 외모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너무나도 다르다 보니까 또 경험의 깊이, 폭도 다르고 신앙적인 색깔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비슷한 취향이나 경험을 갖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너무너무 반가울 정도로, 너무너무 기쁠 정도로 우리는 다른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떨 때는 이 다름이 개인적으로 좀 불편할 때도 좀 있었습니다, 사실. 근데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이렇게도 다른 우리가 서로 싸우고 완전히 갈라서지 않고 어, 각자의 다른 모습으로 함께 예배자로서 거룩한빛 광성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서로 다른 우리 모두가 함께 한 분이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도 다른 저희이지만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걸 공유하는 절대적인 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여러분이나 저나 무언가를 좋아하고 또 무언가는 좀 싫어하고 또 어떤 거에 대해서는 정말 관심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 대상은 우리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한 이런 사실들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좋아한다는 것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게 뭔가요? 좋아하는 거 있으시죠? 이런 말을 딱 들었을 때 머릿속에 막 그려지는 게 있을 겁니다. 어떤 거는 막 좋아하는 음식, 뭐 향, 막 이런 것들이 막 떠오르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막 좋아하는 노랫소리가 막 머리에서 막 흘러나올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정말 힘들 때 누군가 위로해준 그 말 한마디가 생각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어렸을 때부터 봐온 이제 늙은 개가 내 사랑하는 반려견이 떠오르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또 누구는 정말 오랜 시간 빡세게 키워온 게임 캐릭터가 생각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것들 모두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어, 좋아하는 것들이 마구마구 떠오를 텐데 질문을 조금만 어, 좀 바꿔보면 무수하게 많이 떠올랐던 좋아하는 것들이 상당수가 좀 떨어져 나가고 좀 일부만이 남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누가 시키지 않아도 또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이 막 말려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흠뻑 빠져드는 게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삶에 막 에너지가 넘치고 어, 살아가는 이유를 확인하게 되는 게 있나요? 그런 게 있다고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게 특별하게 여러분들의 어떤 진로와 관계된 거라면 어, 일찍 길을 찾으신 거예요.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것들의 어떤 탁월함을 더 갖춰가는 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그런데 똑같이 뭔가 빠져 있긴 한데 분명히 즐거움도 느끼는데 빠져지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에너지는 고갈되어 가고 그 다음에 일상이 허무해져 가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은 다 제쳐주고 거기에만 몰입하게 되는 대상은 없습니까? 그것 때문에 집에서, 학교에서 또는 뭐 선생님들 중에도 있을 수 있죠. 예, 선생님들 직장에서 반드시 마쳐야 될 중요한 일을 마치지도 못해가지고 방치해서 또 자기 스스로 괴롭고 또는 이제 그 그룹에 좀 곤란을 일으키게 할 만한 그런 거는 없나요? 아, 없다고요? <laughs> 아, 굉장하십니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예요. 여기 우리 고등부, 거룩한빛 광성교회 고등부 선생님들, 친구들은 그런 사람 없, 없나 봐요. 맞아요. 그 좋아하는 일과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적절하게 잘 조절해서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계신 거죠? 예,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 부러워요. <laughs> 왜 부럽냐고요? 아, 제가 그러지 못한 사람이기 <laughs> 때문입니다. 그 일부 어, 친구들은 저만큼 이렇게 부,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그런 어, 잘 조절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부러운 친구들을 위한 얘기고요. 또, 어, 또 어, 지금까지는 뭐, 뭐에 빠져 지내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아왔지만, 아, 어딘가엔가 너무나도 자기가 쉽게 잘 빠져들다 보니까 저와 같은 어떤 문제들을 갖게 되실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저처럼 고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지나치게 좋아해서 문제가 되는 거. 그냥 단순한 매니아나 덕후 차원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마음뿐, 마음, 영혼뿐만 아니라 자기 주변의 인간관계까지도 손상시키는 중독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중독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우리 음, 조상님들 시절부터 내려오는 알코올 중독, 니코틴 중독, 마약 중독, 도박 중독부터 시작해가지고 청소년 중독 문제 얘기하면 자주 나오죠. 하지만 실제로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현대의 남녀노소 모두에 해당되는 게임 중독, 인터넷 중독, 쇼핑 중독, 에스엔에스 중독 등 이런 중독의 대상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뭐, 뭐 웃자고 하는 얘기긴 한데 어, 최근 뭐 밈 현상이 좀 일어나고 있죠. 가수 비 아시죠? 비 아십니까? 예. 이 최근에도 이제 어디서 뭐 놀면 뭐한 뭐 뭐해 이건가? <laughs> 제목이 기억이 안 나네요. 거기서 나왔는데 뭐 비가 얘기했죠. 일일 삼 깡, 기본 일일 삼 깡이다. 이러기도 했는데 저도 이게 보니까 댓글 중에는 일일 십이 깡 한다는 댓글도 본 적이 있어요. 만약에 뭐 이것들이 뭔지 무슨 말인지 모르는 친구들은 그냥 한번 쳐보세요. 비, 깡 이런 거. 근데 이렇게 하루라도 못 넘어갈 정도면 그런 친구들도 뭐 중독이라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중독에 대해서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정말 뭐 사전에서 얘기하는 건 뭘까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온 정의는 이렇습니다. 중독이란 술이나 마약 따위를 지나치게 복용한 결과 그것 없이는 견디지 못하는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건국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 하지원 교수님에 의하면 중독은 특정 행동이 건강과 사회생활에 해가 될 것임을 알면서도 반복적으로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집착적인 강박이라고 했습니다. 원래는 국어사전에서처럼 약물이나 물질에 한정되었었는데 이제 하지원 교수님이, 하지현 교수님이죠. 교수님이 어, 얘기했던 것처럼 약물, 물질에 상관, 한정, 한정됐던 개념이 도박, 인터넷, 게임, 스마트폰에 이르는 행위 중독으로 개념이 확장되었습니다. 어떤 어, 중독이라는 말이 어떤 주는 그런 어떤 부정적인 어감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그 학계에서는 의존증이나 사용장애 이런 말이 표현, 이런 표현을 쓰긴 하지만 뭐 저희는 일반인이잖아요. 그냥 중독이란 말에 탁 와닿았습니다. 제가 정신의학자도 아니고 또 중독 관련 상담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일반인입니다. 일반인이지만 어, 중독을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또 중독과 예전에 중독에서 벗어났지만 또 다른 중독과 싸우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파괴력에, 중독의 파괴력에 절감하는 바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여러분들과 이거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그런 고생길로 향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주제를 택했습니다.
중독에서 벗어난 경험을 먼저 할게요. 이건 거의 기적적인 체험이기 때문에 사실 중독의 문제로 씨름하시는 분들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어 제가 방법적으로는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될 수 있지만 제가 중독이라는 것들을 이해하고 중독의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요거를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소그룹 단위에서는 어, 오픈한 적이 있지만 이렇게 공적인 장소에서는 대중을 상대로 해가지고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좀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얘기를 할게요. 잘라 말하면 저는 대학생 때 음란물 중독자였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음란물 수집 중독자였어요. 음란물을 보고 즐기는 것보다 음란물을 수집하고 정리하는데 정성과 시간을 엄청나게 쏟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모은 거 뭐 오 퍼센트 봤을까요? 그저 그랬을 겁니다. 엄청나게 그냥 모으는데 모든 시간을 다 정열을 다 쏟았, 쏟았어요. 당시에는 지금 뭐 우리 학생들은 들어보지도 못했을 건데 에이디에스엘이라는 게 있었어요. 인터넷 어, 종류인데. 근데 거기서 이제 케이블 인터넷으로 이제 서로 막 하면서 속도가 이제 막 빨라지는, 급격히 빨라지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때 막 도입됐을 때 대학교 기숙사에서 어, 이 랜을 경험하면서 와, 정말 신세계가 열린 듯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을 즐기다 보니까 갑자기 그쪽으로 빠져버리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다가 이게 어느새 제 삶의 일부가 되어버렸고, 근데 삶의 일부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인정하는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렸냐면, 어, 지금 그 사이에 연애도 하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란물 수집은 계속됐고, 대학 입학했을 때 거의 시작됐던 게 대학 졸업을 일 년 앞둔 그때까지 계속되었으니까 육, 칠 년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그렇게 오랜 기간들을 시간을 쏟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 중독이라는 걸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그러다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계기는 뭐냐면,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이제 졸업을 일 년 앞둔 시점에서 그때 이제 예배가 조금 회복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공적인 예배, 주일 예배만 드리다가 저녁 예배도 드리고 수요 예배도 드리고 금요 예배도 드리고 그 다음에 새벽 기도도 하게 되고 예배의 어떤 기쁨들을 좀 알아가는 중이었는데, 근데 그때도 저는 <laughs> 컴퓨터에 앉았다만 하면 십 초 이내에 자동으로 음란 사이트로 갔어요. 아, 그때는 정말로 내가 영혼이 울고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병이다. 이거는 중독이다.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이제 수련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제 졸업을 일 년 앞두고 있었지만 그와 동시에 졸업과 동시에 이제 미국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가 계획이나 진로가 여전히 막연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간절함으로 생애, 그 살, 생애 최초로 기도 제목이라는 걸 가지고 수련회에 참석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음란물 수집에 대한, 음란물에 대한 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동기한테 어쩌다가 보니까 얘기를 꺼내놨는데 그 친구가 그걸 듣고 아, 자기도 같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수련회 동안에 진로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비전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또 이제 우리 인력으로 너무 안 되는, 안 되니까 우리 목사님한테 어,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 축사 기도 받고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그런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수련회에 참석하게 됐어요. 그래서 수련회 기간 내내 이 앞으로의 비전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했고, 한편으로는 이제 목사님들한테 그런 안수 받기 위해서는 낮 시간 동안에 상담 시간을 통해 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조장 선, 조장 형, 형한테 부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오케이 되면은 상담을 받는 거였는데 사박 오일 기간 동안에 상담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그 와중에도 아, 뭐 안 되네, 안 되나 보다라고 하고, 아, 나름대로 아, 절박한데 어, 안 되나 보다 하고 저는 나름대로 계속해서 사박 오일 동안, 사 일 동안 내내 기도를 했는데 기도가 열리질 않아요. 그러다가 마지막 날 밤에 정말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어떤 나중에 너는 이걸 해라, 계시가 내리진 않았지만 지나간 세월들 제가 하나님 없이 살면서 막 죄 질렀, 죄 지었던 것들 하나하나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것들을 계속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수련회 갔다 오고 나서도 한동안 계속 그렇게 회개 기도하면서 어, 살아오는 그런 시간이 계속되었습니다. 정말 근데 신기한 거는 축사 기도를 받았던 것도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음란물에 대해서 따로 또 기도를 하지 않았는데 정말 한순간에 딱 끊어졌어요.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그런 기적을 체험, 기적으로 들어온 거라는 걸 알면서도 모아놓, 모으는 데 들였던 수년의 시간과 그 다음에 에너지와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 아까워서 버리지 못했던 것들을 쫙쫙 뿌, 어, 부셔서 버려, 버리는 과정에서 전혀 아깝지 않은 마음이 들었고, 정말 이렇게 해, 해주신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들은 해결이 됐는데 어, 여전히 안 되는 게 있었습니다. 뭐가 있냐면 만화책입니다. 만화책은 어, 지금 들으시는 분들은 되게 웃길 수도 있어요. 그죠? 왜냐면 뭐 공부하다가 좀 지치면 잠깐 좀 만화 보고 뭐 게임도 잠깐 하고 그 전혀 문제없이 지내시잖아요. 근데 제가 좀 보니까 그 음란물과 만화책은 저한테 되게 연결고리가 많이 있었습니다. 거의 비슷한 급이에요. 왜 그러냐면 만화책도 마찬가지로 음란물 수집할 때처럼 수집하는데 더 시간이 많이, 많이 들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서 다른 것들을 못하게 되는 일까지 가고, 어쩌다가 또 보면은 가끔씩은 만화 때문에 음란물로 향하게 되는 경우도 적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일단 음란물 어, 자체보다 만화책이 저한테 되게 위험한 요소였습니다. 어쩌면 이게 그 음란물에 비해서 만화책이 더 죄질이 어, 가볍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시행착오를 계속 겪으면서 아직까지도 끊어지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결이 같다는 것들을 어, 알게 됐고, 그리고 이 근본적인 문제는 만화책이냐 음란물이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일단 그 드러나는 문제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이게 또 어떤 거하고 연결되냐면 물건을 사는 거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제가 물건을 사면 그냥 필요한 만큼만 딱 사는 게 아니라 언젠가 쓸지도 모르니까 필요, 이것들이 부서지거나 이걸 대비해가지고 한두 개를 더 사요. 결과적으로 몇 년이 지나도 안 쓴 채로 새 거인 채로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어, 이 수집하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내 마음의 어떤 불안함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라는 것들을 좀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뭔가? 저는 하나, 어, 음란물에 있어서는 어, 중독에서 해방되는 경험을 기적적으로 체험했고, 그리고 그 만화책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정리벽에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도 씨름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면은 지금은 그 긴 시간 동안에 왜 나는 실패를 했고, 왜 어떻게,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그럼 여러분 중독의 문제를 겨, 경험하고 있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일단 정신, 어, 의, 정신과 의사 선생님 또는 상담 선생님 어, 어, 또는 목사님 이런 분들이 해주는 어, 어떤 전문적인 해결 방법과는 좀 다르고, 저는 그 저만의 어떤 케이스로 좀 받아들여 주세요. 제 그리고 그 환자로서 지금도 씨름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그 들어봐, 들어봐 주시고, 아, 이것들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겠지만 어, 참고할 만하다면 그것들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어, 지금 찔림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독의 문제에 있어서 찔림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어, 이것을 그 찔리는 그 마음을 다른 것들로, 너무나 당연한 거야. 어떤 사람들은 이건 취미야. 어, 이거는 괜찮아. 이게 힘들다가 잠깐 할 수도 있어. 정당화하려는 시도들을 가능하면 멈추고, 아, 그 찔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혹시 내가 과도하게 집착하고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근데 이게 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 부모님, 아니면 정말 친한 친구가 뭐라고 하면 반항 심리에서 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때 그런 반항심을 내려놓고 그냥 어, 이 말이 맞을 수도 있다. 혹시 내한테 과도한 집착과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있는 그대로 한번 어, 스스로 어, 그 소리를 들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어떤 문제가 있냐. 이것들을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그 스스로의 노력은, 뭐 저도 노력 많이 해봤어요. 다 일단 끊어도 보고 이렇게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근데 자꾸 자꾸 돌아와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인 게, 이것이 나는 정말로 이것에서 해방되고 싶은가? 왜냐하면 어떤 중독이라는 것들은 아까도 그 교수님의 얘기에서 나왔지만 그 중독된 대상이 주는 즐거움이 반드시 있습니다. 나는 이 즐거움을 포기할 의사가 있는가? 정말 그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즐거움, 즉각적인 즐거움을 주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제 긴긴 세월 동안 중독으로 인한 어떤 후유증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앞날, 앞날에 닥칠 괴로움이 잠깐의 어떤 즐거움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 정말 흔하게 술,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것들 눈에 보이잖아요. 이게 흔히들 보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떠나고 싶어 해요. 하지만 몸이 안 갑니다. 떠나질 않아요. 지금 여러분이 지금 집착하고 있는 그 대상, 어쩌면 이것들은 끝나지, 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지 대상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내 마음 안에 이것들에 대해서 절연을 하겠다라는 결심을 일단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 저도 지금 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하지만 그 결심을 공유하면 좋습니다. 또 모든 사람들한테 또 그 좀 그, 어, 부끄러운 것들이 있잖아요. 정말 공개하기 정말 부끄러운 것들.
뭐 쉽게 공유할 수 있는 게 있는가 하면 정말 부끄러운 것들이 있는 게 이걸 다 오픈할 필요는 없어요. 정말 가까운 사람들 일부 한, 단 한 사람이라도 이것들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기도를 요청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을 정말 드려야 될 대상이 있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것들에 대한 해결책은 어, 일부 뭐 그 정신의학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그건 아니다. 뭐 화학 물질을 뭐 도입해야 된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시지만 어떤 이게 중독의 문제는 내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의 영혼 안에 있는 어떤 채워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다른 물질을 통해서 어떤 대상을 통해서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부분을 예수님께로 정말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중독의 문제들을 다 쫓아냈을 때 우리 마음 안에 채워야 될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 채워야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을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정말 이렇게 열심히 음란물 이렇게 어, 버리고 했는데 만화책으로 다시 채우고 예수님으로 채우지 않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과정을 시행착오를 계속해서 겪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지금 어, 고생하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우리가 중독의 문제에서 해방되었다면 그 해방된 곳에다가 우리 마음 안에다가 예수님을 모셔드려서 다른 것들이 우리 마음을 채우지 못하도록, 그래서 절대 다른 것들이 우리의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자유를 어, 뺏어가지 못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은 경험을 여러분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정말 여러분에게 어떤 어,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고, 처음부터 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생길로 향하지 않고 자유의 길로, 편안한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게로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